예, 특별편이에요. 자, 오늘은 퀴즈 게임 놀이.
네. 오늘은 캐릭터들 등장 안 합니다.
네, 오늘은 그냥 특별편으로 이렇게.
네, 그럼 보여드릴게요.
짠.
짠. <laughs> 이거 되게 이상한가요? 이상하죠?
자, 뭐뭐는 오케이.
또 뭐뭐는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무엇일까요? 네. 뭐가 오케이일까요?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네, 뭘까요? 네.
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뭘까요? 뭘까요?
네. 위에 거는 아마, 캐릭터? 캐릭터 등장은?
아우, 아닌데요.
구독은? 오케이?
네, 구독 맞습니다.
댓글도 오케이.
네, 맞습니다. 정답은.
네, 한번 해볼까요? 우리 누가 떴는데.
구독은 오케이, 댓글도 오케이였습니다.
네, 밑에 거 한번 맞춰볼까요?
이어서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뭔지 모르겠는데 혹시 악플인가요?
네, 맞았어요. 밑에 건 뭘까요?
아, 밑에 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욕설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악플도 no, 욕설도 no, no.
예, 네, 이게 뭘까요, 여러분? 저도 모르겠는데요.
자, 네, 항상 무슨 말? 나쁜 말?
나쁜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좋은 말? 행복한 말?
혹시 좋은 말 아닐까요? 한번 떼볼까요? 하나, 둘, 셋.
같이 떼야죠.
하나, 둘, 셋. 네, 좋은 말이었습니다.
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웃음.
네.
자,
구독은 하나, 둘, 셋.
구독은 오케이, 댓글도 오케이, 악플도 no, 욕설도 no. 항상 좋은 말만 해주세요. 웃음.
당근빵.
자, 그러면 다음에 볶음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특별편 끝. 바이바이.